어서 와, 어서 와. 지금 애는 올 때까지 테스트 한번 하려고 지금 방송 다시 켰는데, 아니, 오실 분들 빨리 오세요. <laughs> 오신 분들 좋아요, 구독 한 번만 해주세요. 테스트 중이에요, 테스트 중. 잘 보이시나요? 에? 잘 보이소? 이게 바뀌었어. 나 미치고 환장하겠어. 여러분, 실제로 보기에 여러분들 나 잘 보일 거야. 오신 분들 좋아요, 구독 한 번만 해주세요. 나 지금 롯데스토어 있는 데 쪽에 여기 방송 키고 있어. 지금은 테스트 한번 해보려고 지금 방송 다시 끄고 다시 켜는 거야. 잘 보이면은 내가 방송 끌게요. 잘 보입니까? 어? 잘 보입니까요? 구독자 한 명 돌아 <laughs> 구독자가 뜨는데 구독자 한 명 뜨는데 이게 왜 안 될까요? 응? 잘 보이시면은 저 잘 보이면 한번 보세요. 이게 지금 새로운 것 같아, 여러분. 잘 보입니까? 잘 보여요? 오빠, 나도 진짜 밖에서 휴대폰이 뺑 돌아가지고, 어? 이게 뭐지? 진짜 놀랬어, 진짜. 나는 진짜 아무것도 안 건드렸는데 휴대폰이 그냥 <laughs> 맛이 갔었어, 오늘. 셀카가 그냥 맛이 갔어, 그냥 휴대폰하고. 아, 몰라! 길 가고 있는데, 애노 오빠 만나러 길 가고 있는데, 셀카가 휴대폰하고 그냥 움직였어. 아. 이거 유튜브에 시켰어, 유튜브에서. 유튜브에 시켰어, 유튜브에서. 일단 유튜브에서. 화면 잘 보여요? 방송을 유튜브에 시켰어, 유튜브.
깜짝 놀랐어, 나 오늘 진짜. 아, 아니, 잘 터졌다. 아, 이나 가속해야 돼 있어. <laughs> 나 미치겠다, 진짜. 아니, 오늘 세카가 오늘 아침부터 말을 안 들었는데, 지금 밖에 나오고부터, 아, 지금 말을 지금 그냥 이상해졌어, 진짜. 아, 아, 저도요, 언니. 저도 언니 이쁘고. 아, 감사해요. 너무 말랐지? 아, 그래도 꺼미님이 나 어제 보고, 놀래가지고 말랐대. 내가 아무것도 안 건드렸어. 근데 애너 오빠 만나러 간다고 집에서 나오는 김에, 롯데스포까지 걸어가지 가고 있는데, 막 세카가 그냥 막 탁 움직이는 거야. 그래서 봤더니, 이렇게 됐어. <laughs> 오빠도 말랐어요? 네. 오빠도 많이 말랐어? 그래서 한번 테스트를 한번 해보자 해서 방송 다시 켰지. 한 번씩, 그래. 한 번씩 잘 안 되고, 잘 되고, 그냥 지 멋대로야, 그냥. 그러니까 내가 답답하지. 한기야. <coughs> 이것 뭐야. 맨날 안 되면 맨날 맨날 거기 그냥 청케이시집 가야 돼. 아, 나도 귀찮아 이제. <coughs> 후문? 후문이 어딘데? 후문이 어디야 오빠? 경대 후문으로 가라고? 어디? 어느 부분? 노인복지관? 어, 알았어. 어, 알아. 근데 거기가 어느 노인복지관이야? 어, 노인복지관 이름 말해봐. 혹시 뭐 대불 노인복지관 아니야? 대불 노인복지관?
아, 네, 오빠 가서 가지러 가주실 거예요.
맞지? 대불 맞지? 대불 노인복지. 어, 맞아, 맞아. 오케이, 오케이. 대불이라면 이쪽이거든? 어. 그래가지고 이쪽에 좀 차가 좀 많이 다니더라. 어. <laughs> 호래비가 많아! 어? 호래비가 많아요. 내 방에 호래비들이 너무 많아. 한신이 오빠 어서 와라. 땅뿌 언니 어서 오고, 공오빠 어서 와요. 나가님도 좀 수고 좀 해줘. 보자. 아, 잠깐만요. 방송 끌게요.
지금 강조 아니야. 어디가 편해? 어디가 편하냐 여기?
그냥 뭐
주차할 데가 어디 편할 데가 어디 거야?
근데 여기 근데 주차 근데 여기 버스 나올 수 있어.
강조 아니야.
만났어요.
켰어?
어, 만났어요.
아, 그래요?
선생님 어서 와요.
잠깐만.
<laughs> 한신이 오빠 어서 와. 어. 참.
왜 셀카는 그 못 키지? 키면 되는데. 야, 한가짝은 데가 어디 있을까?
글쎄.
이 커피숍 없어?
커피숍이 있긴 있는데, 이게.
잠깐만, 이거 어디 주차할 데 없을까?
진출이 오빠 어서 와요. 응. 셀카 보이고, 은우 오빠랑 방송해요. 네. 방송하기로 했어요. 응, 회장님도 어서 오고. 응. 아니, 타락게임은 하나 붙어 있어야 돼. 안 돼. <coughs> 안 돼요. 응.
여기 어디 없을까? 여기 한가짝인데? 괜찮은데?
나보고 신났대요. 나 한자하겠네. 나 좀 말랐어.
빵 먹을래, 빵?
진출이. 아, 괜찮아.
어?
괜찮아.
여기 뭐 파냐, 이거? 커피 팔지?
어, 음.
어.
여기 커피숍은 따로 안 팔고, 옛날에
여기는 뭐야, 근데? 맞는 것 같은데?
내가 이쪽으로 쭉 가면은 커피숍 있는지 알아. 내가 어제 내 껌이나, 껌,
아니, 차 파실 데가 어디냐고, 차 파실 데가. 여기는 커피 없냐? 없구나.
음. 복현오거리, 제코아 콩나물 있잖아. 제코아 콩나물.
뭐?
이쪽으로 쭉 가면은 커피숍 하면 나오거든. 아까 전에 롯데슈퍼, 개불 말고. 이게 가로보다 진짜 잘 보인다.
이게 낫대.
어.
어,
근데 이게 잘 안 됐어, 지금.
어. 근데 이렇게 너무 크게 본다. 글씨가 안 보이냐? 어?
몰라? 코코야, 어서 와.
잠깐만, 글씨가 안 보여.
글씨가?
어.
어, 그러네.
너무 크게 보인다. 너무 크게 보여.
어.
잠깐만.
근데 너무 작게 하면은 사람들이 근데 안 보인다 할까봐 또 그럴까봐.
아니, 네가 안 보인 게 아니라, 얘 커피숍 맞지? 맞구만. 네가 안 보인 게 아니라, 사람들은 다 보이는데, 네가 크게 본다고 하면은,
응.
이쪽 뭐야, 일방통 아닌데?
지금 이 순간님 어서 와요. 한기 어서 오고. 아꿈님 어서 와요.
어디로 가야 돼?
여기,
여기 갈 수 있냐? 못 가지.
어. 오빠 잘못 왔어, 여기.
어?
여기, 이 근처에 커피숍 없어. 네?
아, 여기 뒤에 있잖아, 뒤에.
어, 어.
들어가면 되지. 야, 근데 주차할 데가 없는데.
아, 누구, 코코코야. 인우 오빠랑, 나랑 지금, 여기, 음. 데이트하는 중이야.
어디 갔어?
어, 저렇게
그래, 한상은 커피. 한상의 커피. 네, 한상의 커피예요, 나원이님. 꼬밍이님, 나 만났어요. 네. 아, 꼬밍님이 이디야 커피숍 가라는데? 이디야 커피숍? 나 다 알거든.
어디? 이디야?
이디야 말고도 있어, 근데.
에이, 피곤해. 여기 어디냐? 어디야?
오빠 여기 기사 딱 잘못 왔을 것 같은데. 근데 이 근처에는 커피숍 없어, 근데. 사실.
밖으로 나가야겠지?
잘못 왔어. 응. 사춘기님 어서 와요.
야, 편의점 거 먹자, 그냥.
응.
어?
응.
편의점 거 먹을 거야?
뭐 괜찮아?
상관없지?
응.
그럼 차를 여기다 받쳐놓으면, 차 받쳐놓을 데가 없다. 어? 차 받쳐놓을 데가 없어. 여기 있다. 여기다 받쳐놓으면 안 될까?
응.
될 것 같은데? 안 되나? 이런 데 받쳐놓으면 안 되구나. 될 것 같기도 한데.
근데 여기, 근데 차를, 근데 여기서 근데 빠꾸를 할 수 없잖아, 맞지, 오빠?
아니, 편의점 저 앞에 있잖아, 저.
음.
잠깐만, 바꿔 해.
지금 신랑님 어서 오세요. 네, 노맨스 하고 있어요. 아, 네. 방송. 차도 중요하고, 사람도 중요하고, 다.
창고 앞 주차 금지.
근데 갈 데가 없어.
너 못 내릴 것 같은데. 잠깐만, 여기서 내려.
음.
여기서 일단 내려봐.
어.
일단 내려. 갖고 있어. 어, 내릴게. 잠깐. 얼른 내려, 얼른. 야. 어, 자. 문 닫아, 문 닫아.
다, 슈퍼야. 어서 와. 응. 또 어서 와.
아, 지금 이제 커피숍을 못 찾아가지고 이쪽으로 왔어요. 네. 어, 알았어. 어. 그냥 누구야? 인호 오빠? 모르겠어. 커피숍을 못 찾았어, 영호 오빠. 어, 못 찾았어.
그냥 앉아 있어봐. 내가
음.
그냥 앉은 거야, 그냥.
어, 여기서. 여기서. 어.
뭐 먹을래, 커피?
나 아무거나. 나 오빠가, 내가 살게.
아니야, 아니야, 내가.
아. 응, 응. 근데 지금 이 순간님은 오늘 좀 방송하는 동안에 좀 메인도 좀 봐주세요. 영희님, 영희 꼬미님 계시나? 여기 스캐너들은 여기 좀 자리 좀 비워주지 마시고, 네, 좀 봐주세요. 네, 나가네님, 좀 자리 계셔주시고, 하는 동안만, 지금 테스트용으로만 내가 켰어요, 어차피. 찰카가 지금 말 잘 들어가고. 이거 이제 꺼야 되겠지?
아, 끄지 마. 잠깐만. 그 비밀번호 있어?